자, 드디어 저희는 이쪽에서 처음으로 방송을 한답니다, 여러분. 와. <laughs> 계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9번에서 44번.
여기 포트나이트도
39번에서 44번.
봉수 2개, 포트나이트 2개, 네, 플스5 하나랑 요거 라이브랑 스마트워치랑 저 충전기 같아요.
앞에 있는 거 한번 바로 해볼까?
네. 일단 이거 하시는 분은 지금 보시진 못하는데 일단 진행을 할게요.
아이고, 못 와놓고 해볼까 그냥? 아싸리.
아, 동동님 밴드 가입 혹시 저희 매니저 분들 계시면은 네, 아마 수락 승인해 주실 겁니다.
요거 뭐 아시다시피 뭐 많이 보셨죠? 다른 방송에서 난이도가 충분히 많습니다.
내양님 어서 오세요. 플스 하나 들어있어요. 플스5.
아, 반대고.
그 다음에 포트나이트 스위치 2개랑 그 다음에 봉숲 2개, 그 다음에 워치랑 버즈 라이브, 그 다음에 충전기 같은 거 세트로 들어있는 거 하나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를 살짝 못 와줘야겠다. 인형.
아, 카카오 인형이요? 아, 그렇군요. 근데 대충 봐도 조금 디테일이랑 좀 다르지 않나요? 인형도?
아이고.
그렇군요.
공가스. 어쩌다 공가스.
아이고, 안 들었다.
딱 들어왔으면 각이었는데.
와, 나이스!
아!
와!
오! 우와!
우와, 미쳤다.
야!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야!
와, 이거 근데 그거 뭐 창님이 주신 거 그거예요.
뽑았어.
지금 아직 다 안 썼거든요.
뽑았어.
와, 미쳤다.
우와! <laughs> 아, 오.
와. 아, 나는 잡았을 때 또 떨어질 줄 알았어. 아까 그 잡혀서 떨어져가지고.
일단 최소한 스위치입니다. 아, 주문님 혹시 뭐부터 열어보는 게 나을까요? <laughs> 와, 근데 따닥 친 거였나? 따닥 쳤나? 기억.
떨어치고 스 잡아서 딱 올라왔어. 근데 아까도 그렇게 했을 때 떨어졌는데 잘 잡혔나 봐요.
따닥을 쳤구나. 플스 돌리고 아니면
<laughs> 비싸고요?
혹시 뭐 그래도
이거 떨어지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너무 잘 들어갔어?
설마. 하나, 둘, 셋.
무슨 좋아하세요?
이거 아무거나 열어봐. 다 스위치야.
아무거나 해봤자 스위치잖아요.
<laughs> 다 스위치야.
<laughs>
본인이 다 쪼고.
<laughs> 아, 동숲인가?
이거 아니네.
그래도? <laughs>
포트나이트. 이거 아니, 동숲인가 보다.
아, 동숲이다.
아, 동숲이네.
와, 진짜, 진짜.
동숲이네요.
아, 허리야. 아, 허리야.
이거는 세팅이 새로 하셨어요.
키링이나 좀 해보자고요. 키링이요? 안 해. <laughs> 안 할 거야. <laughs>
계란 키링. <laughs> 아, 46판 남아있네. 아, 여기 키링이요? 어떤 거요? 몽키님? 여기 고양이 키링이랑 미니언즈 키링 있어요. 계란 키링이랑.
하나만.
아이고.
아, 와! 와! 엄마! 엄마!
방금 약간 아니었잖아, 맞지? 방향이 아니었는데. 와, 진짜
엄마!
진짜 뽀록인갑다.
엄마! 와!
와.
와, 엄마 찾았다.
와, 아니 이게 방향이 안 맞았거든? 근데 갑자기 들어왔어. 그래갖고 약간 밑에까지 안 왔어요.
아, 와, 엄마.
와.
와, 아, 제발, 제발, 엄마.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와. 동현님이 잠든 사이 하나를 뽑았어요, 그래도.
잠깐만, 아까 맨 마지막에 저게 나왔거든?
좋은 거 말고 안 좋은 거 먼저 열어보자. 안 좋은 거라고 해봤자 스위치지만.
열지 마라. 어, 아, 아,
아니야. <laughs>
아, 잠깐, 요것만 딱 해보면 그래도 열리지 마라.
이렇게만 해.
때린다.
아니야?
어, 어.
지금 두 개나, 이거 아니면 동숲 아니면은, 세 개 중에 하나.
이거 아니면 플스 아니면 동숲. 아, 아, 형,
아, 바로요? 바로요?
형, 형, 제발. 하나, 둘, 셋. 우와!
와, 미쳤다. 우와.
우와!
소름 나왔다.
우와! 아, 요거는 네, 영상 편집해야죠.
네. 와, 미쳤다.
이야, 뽑았어요. 마무리합시다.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네, 꾹꾹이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며칠 뒤에 봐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안녕.